저울 교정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분동 2개를 준비하십시오. 전원을 켜기. 전원 켠 상태에서 모드 버튼을 두 번 짧게, 세 번째는 길게 누르세요. 6000 표시가 나타납니다. 본 저울은 5000g 저울이기 때문에 5000 표시를 선택하십시오. 5000. 그리고 ON 버튼을 누르세요. 6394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세라의 표시가 나타납니다. 2kg 분동을 올리십시오. 그리고 다시 분동 2kg 올리세요. 4000g 표시가 나타납니다. 교준 완료. ON 버튼을 눌러 0점 결정하십시오. 2kg 분동을 올려 정확한지 체크하십시오. 4kg 정확히 나타납니다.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